K리그 입문자에게 안성맞춤 짧고 굵은 프리뷰 주간 빅매치 시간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경기는요, 바로 포항스틸러스와 울산현대의 경기인데요. 이 경기는 동해안 더비라고 불립니다. 우리나라에서 가장 관심이 가고 이슈가 되는 더비가 바로 슈퍼매치, 그리고 이 동해안 더비인데요. 또 최근에 지난 시즌 좀 재미있는 스토리가 하나 생기면서 이 경기에 대한 관심이 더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 지난 맞대결, 가장 최근 맞대결이 바로 2019년 12월 1일 K리그 1 파이널 라운드 A 최종전이었는데요. 이때 울산에서 열렸는데 이 경기에서 울산은 무승부만 해도 우승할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. 근데 전반은 1대1로 균형을 이뤘지만 후반에 포항이 3골을 몰아치면서 결과적으로 울산이 1대4로 패했고, 같은 시각 전북이 강원에게 1대0으로 승리를 하면서 극적으로 전북이 우승하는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. K리그 같은 경우에는 승점이 같으면 그 다음 순위 산정 방식이 다득점이에요. 그래서 좀 되게 결과론적인 얘기긴 하는데 울산은 3대4로 졌었어도 우승이 가능했습니다. 전북이 1대0으로 이겼기 때문에 그 당시 전북의 팀 득점이 총 72득점이었고요. 만약에 울산이 3골을 넣고 졌으면은 총 득점이 73득점이었습니다. 그래서 다득점으로 우승이 가능했던 상황이었는데 이게 한 골밖에 넣지 못하니까 아쉬운, 울산 입장에서 되게 아쉬운 준우승이 되어버렸죠. 그래서 이렇게 좀 이슈가 있었던 포항과 울산의 경기를 제가 준비해봤습니다. 이 경기의 관전 포인트는요, 먼저 울산만 만나면 유독 강해지는 포항입니다. 지난 시즌 울산을 상대로 포항이 4번 맞붙어서 3번 승리를 거뒀어요. 승리한 3경기에서 총 8득점이 나왔고요. 3실점을 했습니다. 물론 패배한 경기에서는 0대1로 패하면서 득점을 기록하지 못했는데 과연 포항이 이 기세를 이어갈 수 있을 것인지, 아니면 전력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울산이 포항을 잡고 분위기 반전할 수 있을 것인지가 가장 큰 관심사 중에 하나입니다. 그리고 이제 포항이 승리한 경기를 봤을 때 포항은 모두 득점을 기록했어요. 어떻게 보면 이제 득점은 승리 공식이 좀 만들어지는 상황인데 이번에도 이 공식이 이루어질 수 있을까라는 게 좀 관건이 되겠고요. 그리고 이제 지금 대구에서 울산으로 이적한 국가대표 골키퍼죠. 조현우 선수가 지난 시즌 포항을 상대로 4경기에서 단 한 골도 실점하지 않았습니다. 조현우 선수가 울산에서 주전 골키퍼이기 때문에 포항전에서도 선발이 유력한데 과연 이 부분에서도 어떻게 좀 진행이 될지가 되게 관건이 되겠습니다. 두 팀의 최근 상대 전적을 살펴보면요, 포항이 3승 2패로 좀 더 우위에 있는 상황입니다. 지난 시즌만 놓고 봤을 때는 포항이 3승 1패로 좀 더 확실한 우위를 가져가고 있고요. 앞서 언급드렸던 포항과 울산의 최종전, 그게 이제 가장 최근 맞대결인데 그때 이제 포항이 울산 원정에서 4대1 대승을 거뒀습니다. 이 정도면 포항이 울산의 천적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입니다.
두 팀의 전술적인 스타일을 보면요. 일단 포항은 발빠른 선수들, 그리고 이제 좀 드리블의 강점이 있는 1대1 돌파를 즐기는 선수들을 양 측면에 배치하고요. 그래서 이제 팔라시오스, 송민규, 그리고 심동훈 같은 선수들이 지금 출전이 유력한 상황입니다. 하지만 이제 일류첸코가 공격에 맞춤표를 찍어줄 선수라면 팔로세비치가 이제 공격을 이끄는 어떻게 보면 전반적으로 핵심이다라고 말할 수 있을 텐데요. 울산의 국가대표급 수비가 과연 이들을 효율적으로 봉쇄할 수 있을지가 좀 되게 중요한 상황이고요. 앞서 언급드렸던 이제 포항의 득점은 승리 공식, 이게 또 이어질 수 있을지가 가장 지켜볼 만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울산 역시 좀 측면이 강한 편인데요. 데이비슨과 김태환, 좌우 측면 수비는 굉장히 공격성이 강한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 선수들과 함께 김인성, 이청용, 이동경 등 이제 측면 공격 자원들의 시너지가 더해진다면은 K리그에서는 정말 최정상급 라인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다만 이제 지난 개막전 상주전 이후에는 좀 우승 후보라고 평가할 수 있는 경기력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점이 좀 아쉬운데, 이 부분을 어떻게 좀 분위기 반전을 이끌어갈 수 있을지가 좀 지켜봐야 될 부분일 것 같습니다. 우선 이 주목해볼 선수 같은 경우에는요, 이 포항과 울산의 경기는 창대 창의 대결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지금 울산은 4라운드 기준 9득점, 그리고 포항은 8득점을 기록 중인데요. 이게 리그에서 최다 득점 1, 2위 팀이에요. 그래서 이 두 팀이 이렇게 날카로운 공격력을 뽐내고 있는 데는 최전방 공격수, 둘 다 외국인 공격수를 쓰고 있는데 이게 가장 큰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울산 같은 경우에는 주니오 선수가 주전 공격수인데요. 팀 내 9골 중 5골을 혼자 책임지고 있고요. 울산이 최근에 폭풍 영입을 진행하면서 이청용, 윤빛가람, 김기희, 정승현, 조현우 등 정말 이름값으로 봤을 때 정말 화려한 선수들을 영입했지만 역시 이제 울산의 3년차를 맞는 이 주포 주니오 선수의 발끝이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실제로 최근 포항과 맞대결에서 득점포를 가동했던 선수가 바로 이 주니오 선수입니다. 이제 울산에 주니오가 있다면 이제 포항에는 일류첸코 선수가 있는데요. 일류첸코 같은 경우에는 지금 리그 3골로 주니오에 이어 득점 2위를 달리고 있어요. 그래서 K리그에서 이제 외국인 선수들이 브라질 국적이 좀 많은 편인데 그래도 유럽 그리고 독일에서 좀 와서 이렇게 활약하는 선수가 있다는 사실이 좀 되게 흥미로운 부분입니다. 저는 이제 이 두 팀의 경기에서 결과를 예측해보자면 포항의 승리를 좀 점쳐보려고 하는데요. 울산이 되게 호화로운 라인업을 갖췄고 누가 출전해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의 그런 막강한 라인업을 갖췄지만 이 막강함이라는 단어에 좀 어울리지 않게 사실은 단단해 보이지는 않아요. 아직 좀 시간이 필요해 보이는 느낌이고, 승격팀이었던 부산과 광주를 상대로 연이어 1대1 무승부라는 점은 우승을 노리는 울산 입장에서 당연히 손해의 결과였고요. 승점 1점을 얻은 것이 아니라 승점 2점을 잃었다고 볼 수 있는 경기이기 때문에 좀 더 분위기 반전이 필요한 상황입니다. 하지만 이제 포항 같은 경우에는 세월에게 패하긴 했지만 가장 최근에 있었던 인천전에서 4대1 대승을 거두면서 이 기세를 충분히 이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선수 개개인이 아닌 팀 대 팀의 대결로 봤을 때 포항이 울산을 상대로 승리를 거둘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.
오늘 굵고 짧은 프리뷰, 주간 빅매치 소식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기타 해외 축구 소식 및 K리그 소식은 인터풋볼 홈페이지에서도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